자, 연금왕님, 종신연금 만기인데 가장 효율적으로 타는 방법 부탁합니다. 그래서 이건 없어요. 이거 연금 수령할 때도 보면 이게 복불복입니다. 이게 복불복이야. 어, 무슨 연금이 복불복이지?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이십 년 확정 지급형 또는 십 년 확정 지급형으로 받, 연금을 받는 게 수령 방법을 선택함에 있어서 그게 사실은 가장 좋습니다. 십 년 확정형으로 받는 게 제일 좋아요. 오 년 확정형은 없어요. 십 년 또는 이십 년 확정형으로 받는 게 좋은데 십 년 확정형은 뭐냐? 십 년 동안 짧고 굵게 쫙 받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십 년 확정형으로 받아놓고 십일 년째 사망을 했다. 그만 최고 베스트입니다. 최고 베스트. 근데 십 년 확정형을 받아놓고 백십 세에 사망을 했다. 최고 worst입니다. Worst예요. 최악이에요. 왜? 십 년 동안 진하게 받았는데 오랫동안 살았잖아. 근데 그럴 경우에는 종신연금형으로 받았으면 최고로 좋았다는 거지. 나중에 늙어서 오랫동안 살다가 사망하면 제일 좋은 건데 만약에 종신연금형으로 했다가 일찍 사망했다. 그것만큼 또 억울한 게 없는 거야. 물론 최저 보증 지급 기한이라는 건 있지. 대부분 보험사는 이십 년이에요. 그래서 종신연금으로 선택을 했다가 오 년 만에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못 받는 거야? 이게 아니에요. 십오 년은 최저 보증을 지급해 줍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금도 수령하는 방법에 있어서 어떤 게 좋냐라고 얘기할 수 없고 이것도 복불복인데 가장 짧고 굵게 받고 싶다 그러면은 십 년 확정연금형으로 하시고 어 나는 뭐 그냥 뭐 여유자금 좀 되고 하니까 굳이 내가 이거 깨서 뭐 하고 싶은 생각 없고 십 년 동안 진하게 받을 생각도 없고 그냥 늙어 죽을 때까지 받겠다라고 하면은 종신연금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음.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근데 그럼 제일 조금 받을 수 있는 게 뭐냐? 상속연금형이라는 게 있어요. 이자만 받다가 나중에 사망하게 되면 사망보험이 가족한테 상속이 되는 게 있어. 그게 연금액은 가장 적다. 왜? 이자만 받는 거거든. 어, 아시겠죠? 아, 그런 차이가 있는데 이것도 보험이다 보니까 복불복이다. 아유, 그렇습니다. 구글님, 암진단비도 상한선이 있을까요? 라고 그랬어요. 각 보험사마다 한 보험사에서 상한선이 있어요. 보면 오천에서 한 팔천만 원 정도까지 상한인데 상한을 넘어서면서까지 나는 더 가입하고 싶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맨날 뭐라 그래. 제일 병신 같은 설계사 새끼들이 교보는 일억 이천까지 보장을 합니다. 삼성은 일억 사천까지 보장합니다. 메리츠는 일억 육천까지 보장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다. <laughs> 왜? 천만 원 넣는 것보다 일억 육천만 원을 넣게 되면 보험료가 열여섯 배가 비싼 거야. 알겠죠? 근데 우리 회사가 많이 들어간다, 우리 회사가 많이 들어간다. 이것만큼 병신 같은 얘기는 없고 월납입할 수 있는 보험료 범위 내에서 진단비를 조정해야지. 어디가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그쪽으로 암 진단비 몰빵을 넣어봐. 뇌혈관, 뇌졸중, 허혈성, 급성 심근경색증 몰빵으로 다 때려보란 말이야. 집안 거덜납니다. 알겠죠? 그게 제일 세상에서 병신 같은 새끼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무해지보험 기준으로 삼십 년 납 총 납입보험료가 이십 년 납 납입보험료 같거나 싸면 보험 잘 넣은 건가요? 라고 그랬어. 요즘은 이렇게는 안 나와요. 예전에는 이렇게 나온 게 있었는데 요즘은 오히려 보험료가, 보험료 납입기간이 길지 않습니까? 싼 대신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 근데 예전에 초창기 때 무해지 보험 나왔을 때는 이십 년 납이나 삼십 년 납이나 보험료 차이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콩스콩스님이 잘못 알고 있는 건 있어. 뭐냐? 물론 보험료를 내는 총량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으니까 초특급님 잘 가입한 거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 항상 삼십 년 납은 위험이 내포가 돼 있어요. 뭐다? 이십 년 동안 쭉 내다가 그 이후에 사업하다가 망할 수도 있어. 그러면 이게 만약에 보험료가 저렴하다 그러면 상관없겠지만 아무리 저렴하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수중에 돈이 없을 때는 십 원 한 장이 없습니다. 십 원 한 장. 그때는 뭐냐? 당연히 보험료도 못 내. 그러면 얘는 바로 실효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게 단점인 거야. 그게 단점. 물론 삼 년 안에 실효된 거를 부활할 수는 있지만 부활할 때는 또 한꺼번에 내야 되고 책임 개시, 암에 대한 책임 개시, 면책 개시가 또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한 거거든요. 병력이 있었으면 또 고지해야 되는 거고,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콩스콩스님이 얘기한 것처럼 삼십 년 납이나 이십 년 납이나 총량에 대해서 큰 차이가 없었을, 내가 초창기 때 가입을 했었으면 이 보험이 좋은 게 아니냐라고 지금 질문하시는 건데 꼭 그렇지는 않다. 왜? 중간에 사업하다가 홀라당 망해버리면 수중에 돈이 한 푼도 없어지거든요. 그때는 남한테 무릎 꿇고 찾아가는 거예요. 그때는 보험이고 나발이고 없는 거야. 왜? 현실적으로 너무 힘드니까. 알겠죠? 한영태님, 현재보험에서 생보의 허혈성, 뇌졸중 보장 안 되는 거 맞나요? 생보에서는 특약으로 넣으면 보장 가능하다고 하던데 거짓인가요? 라고 했어요. 거짓이에요. 생보 같은 경우는 특정 뇌혈관, 특정 허혈성이 들어가 있는 보험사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일반적으로 돼 있는 데는 나는 지금 알기까지는 없다. 그래서 보장성 보험으로 생명은 끝났다. 다 손해보험을 해야 된다. 한영태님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적립보험료가 있어서 그걸 없애고 여태 적립된 적립보험료를 받기 위해서는 만기시나 해약시 말고는 중도 인출하는 방법밖에 없나요? 라고 했어요. 아, 요거 굉장히 요거 어려운 건데, 자, 이거는 중도 인출도 안 됩니다. 아, 저 문무블루님 지금 잘못 알고 계신 거야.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뭐가 있냐면 이 중도 인출이라는 거는 생명보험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손해보험사도 중도 인출이라는 기능이 있어. 단! 손해보험사에서 중도 인출을 하려면 기본 보험료 외에 적립보험료를 애초부터 넣어서 써야 돼. 그래서 기본 보험료 오만 원, 적립보험료 오만 원을 넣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적립보험료는 적립이 되면서 해약 환급금 범위의 오십 퍼센트 내에서 사 회 또는 십이 회를 중도 인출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손해보험도 중도 인출의 기능은 있어요. 그게 바로 애초부터 들어가야 되는 적립보험료인데 지금 문무블루님이 뭘 착각을 하고 있냐면 예전에 가입한 보험들은 그 실비가 적립보험료 안에 싹 들어가 있단 말이야.
지금은 실비보험이 따로 분리가 돼 있죠. 근데 옛날에는 종합보험 안에 실비가 들어가 있었고 실비에 대한 보험료는 적립보험료 안에 쏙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얘를 착한 실비로 빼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적립보험료 있었던 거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는 안 줍니다. 이거는 나중에 만기 구십 세만 구십 세, 백 세만 백 세 만기 때 그때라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럼 적립보험료 왜 들어갔죠? 이거는 중도 인출의 목적으로 적립보험료가 들어간 게 아니라 올라가는 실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그 기능으로서의 적립보험료이기 때문에 얘는 인출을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중도 인출하면 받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손해보험 가입할 때 적립보험료를 지금 만약에 착한 실비는 어차피 따로 빠지니까 그 종합보험 안에다가 적립보험료를 따로 넣지 않습니까? 요럴 때는 중도 인출의 기능이 생깁니다. 알겠죠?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언니가 기관지염으로 이 주 진단받았는데 병원에서 띄엄띄엄 가서 약을 한 달 동안 먹었어요. 이 주로 봐야 하나요? 한 달로 봐야 되나요? 그리고 무릎 연골에 기름칠하는 주사도 맞았다는데 가입이 가능할까요? 라고 그랬어. 아, 의사가 또 무슨 기름 주사를 놨다고 하는 건데 뭐 마늘 주사 이런 것도 아니고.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띄엄띄엄 갔다고 하더라도 합친 날, 같은 질병 같은 경우에는 투약 일수를 합칩니다. 알겠죠? 일주일 가고 이 주 후에 다시 또 이 주 가고 또 이 주 후에 또 일 주 가고 그러면은 사 주기 때문에 그거는 한 달 이상에 해당이 안 되지만 삼십 일 이상이라 그러면은 요거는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같은 질병 같은 사고일 경우에는 띄엄띄엄 갔어도 띄엄띄엄 간 거를 다 합칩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기름칠하는 주사를 맞았다 그랬는데 요건 한 번 맞았다 그러면은 삼 개월이 지나면 요거는 고지 의무에서 빠집니다. 알겠죠? 안녕하세요. 롯데 더알찬 건강보험을 가입 후 발목이 골절되어 수술했습니다. 일 년 뒤 철심을 제거하는 수술은 상해 수술비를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아까 요거는 실비에 따라 틀려요. 그리고 지금 우리 이주영님이 이 철심을 받고 나서 나중에 나중에 청구했었을 때 못 받는다라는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거는 실비에 따라 달라요. 정말 예전 실비 있죠? 예전 실비는 상해 의료 실비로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백팔십 일 한도까지밖에 보상을 안 해. 얘는 그 중간에 면책 기간이 없어요. 면책 기간이 없고 백팔십 일 한도 지나면 아예 안 되는 거고, 그 이후에 나온 실비가 삼백육십오 일 한도야. 일 년 동안 보장을 받고 백팔십 일 쉬었다가 다시 일 년을 또 보장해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철심을 박는 수술을 했잖아. 그건 일 년 안에 수술했죠. 근데 나중에 철심을 빼는 수술이 그 다음 면책 기간인 육 개월 안에 포함이 돼 있으면은 이거는 안 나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얘는 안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오는 건데 저번에 금감원에서 권고사항이 있었어요. 야, 그거는 어차피 철심 박을 때 이거는 뺄 거가 이미 예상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면책으로 보면 안 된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보험사에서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으나 어찌됐건 면책 기간에는 원래는 얘는 안 줬어요. 근데 지금 실비는 어떻게 돼 있느냐? 삼백육십오 일 안에 치료를 끝내야 되지만 끝내고 그 다음 면책은 뭐냐? 오천만 원을 썼을 때. 썼을 때 면책이고 오천만 원을 쓰지 않으면 지금은 계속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실비로 가입했을 때는 받을 수 있으나 예전 실비로 가입했을 때는 못 받을 가능성이 높다. 알겠죠? 그래서 예전 실비가 좋고 지금 실비는 나쁘다. 그런 개 지읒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설계사들한테 똑바로 얘기하세요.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자, 곰, 이곰수, 곰수인님, 착한 실비로 바꾸라고 하시는데 십오 년 만기라 재가입 시 더 불리한 건 아닌가요? 보험사에서 어떻게 재가입 시켜줄지 모르니까요. 지금 불리한 이유를 보험사에서 재가입 안 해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라는 이유 때문에 불리하다 그러면은 이거는 불리한 건 없어요. 왜? 이거는 무조건 재가입이에요. 심지어 암에 걸리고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으로 쓰러져서 식물인간이 되어 있어도 이건 무조건 재가입입니다. 알겠죠? 단! 십오 년 이후에 재가입하는 시점에 있어서 의료 정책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거기서 쫓아가는 거지 병력으로 인한 재가입은 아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